안녕하세요. 맑은 청소년이 푸른 청소년으로, 푸른 청소년이 존경받는 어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돕고 함께하는 대안교육공간 청청프로젝트 연구소입니다. 환경을 위해 미세 플라스틱이 발생하지 않는 삼베 수세미를 만들 수 있는 키트를 준비했습니다. 삼베 수세미 키트 안에는 삼베 실과 코바늘과 돗바늘과 표시할 수 있는 표시고리와 설명서가 있습니다. 삼베실을 이용할 때는 이 안에서 실을 뽑아서 이렇게 사용합니다. 매듭을 처음에 짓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른손을 피고요. 실을 이렇게 걸쳐 주세요. 그리고 또 한번 걸어주세요. 여기 만나는 곳이 있지요. 실을 한 가닥 뒤로 넘긴 다음 이렇게 매듭을 짓습니다. 저희는 코바늘을 굵은 5호로 사용합니다. 매듭에 코바늘을 끼웁니다. 새끼손가락에 한번 걸고 검지에 걸고 새끼하고 약지 손가락으로 잡고 그 다음에 요 엄지손가락과 셋째 중지손가락으로 여기를 잡습니다. 여기 보면 사슬뜨기가 21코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사슬뜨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사슬코 뜬 것을 꼭 잡아주시고요. 이 코바늘이 하늘로 올라가지도 말고 옆으로 가지 말고 아래를 향해야지 이 코가 잘 빠집니다. 21코까지 떴습니다. 사슬코 4개를 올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4개. 이렇게 올린 다음에 또 도안을 보면 한길 긴뜨기를 합니다. 한길 긴뜨기는 아까 올린 사슬코 4개 전에 바로 요 V자 모양에다가 코바늘을 돌려서 한번 돌려서 그 안에다가 이렇게 꺼냅니다. 그러면 줄이 3개가 되죠? 한길 긴뜨기는 2개씩 뺍니다. 이렇게 한번 빼고 또 한번 빼고 그 다음에 사슬뜨기 한 개를 합니다. 이것을 끝까지 한번 하는 겁니다. 마지막 한길 긴뜨기 감고 한 칸 띄고 여기다가 찔러 넣습니다. 그리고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여기가 네모가 11칸이 되어야 합니다. 또 도안을 보면 또 사슬코 3개를 올립니다.
하나, 둘, 셋 한 다음에 방향을 돌려주세요. 이렇게 기둥 위에 다 똑같이 앞에 하신 것처럼 사슬코를 올립니다. 이제는 직접 삼베실을 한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18단까지 이렇게 올리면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이 돼요. 이렇게 반을 접어서 사슬뜨기와 또 마무리를 하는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짧은 뜨기가 5개, 그 다음에 다른 칸은 2개씩 하게 됩니다. 여기가 지금 모서리이기 때문에 짧은 뜨기 5개를 해야 하는데 한 바퀴 돌아서 또 뜨기 때문에 3코만 짧은 뜨기를 하겠습니다. 짧은 뜨기는 감지 않고 그냥 네모칸 안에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앞에서 걸어주고 항상 코는 아래로 향해서 이렇게 빼줍니다. 한 번, 이게 한 개입니다. 또 짧은뜨기 2번, 3번. 3번 한 다음에 옆에 있는 칸으로 갑니다. 모서리는 빼뜨기 5개라고 말씀드렸죠. 아까 빼뜨기 3개 했으니까 2개를 더하면 5개가 되겠죠. 하나, 2개. 네, 됐습니다. 이것으로 마무리하고 싶으신 분은 이것으로 마무리하셔도 되는데, 고리를 만들고 싶은 분들은 아까 만났던 빼뜨기 중에서 하나를 빼서 또 빼뜨기를 해주십니다. 그 다음에 사슬뜨기를 10개에서 12개 정도. 그래서 아까 만났던 빼뜨기 한 부분에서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잡아당겨 주시고요. 쭉 늘려주세요. 넉넉하게 빼주시고요. 가위로 잘라줍니다. 그런 다음에 뒤처리는 이 돗바늘을 이용합니다. 이렇게 구부려서 다른 부분으로 이렇게 넣습니다. 아까 나왔던 요 빼뜨기 안으로 숨깁니다. 이렇게 안으로 한번 나오고요. 또 옆에 한 번 더 가겠습니다. 빼뜨기 안으로 숨겨줍니다. 그리고 또 다시 돌아옵니다. 하나, 둘 정도 빼뜨기를 건너서 숨겨줍니다.
그러면 걸리죠? 더 튼튼하게 하고 싶고자 하는 분들은 이쪽 한 바퀴 더 돌려줘도 됩니다. 그런 다음 이렇게 우리 친환경 수세미가 완성했습니다. 환경을 생각하면서 조금 불편하지만 시간이 걸리지만 유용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